안녕하세요. 세차와 벵갈 고양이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 촬영장 김대웅입니다. 벌써 세차 이야기가 401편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신차 구입을 하고 아무런 외장 관리 없이, 특히 코팅, 외장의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 없이 운행하다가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찾아온 차입니다. 자, 이 차는 제 이웃의 차입니다. 얼마 전에 2주 전에 이 차가 새로 오고 실내에 또 스티커를 제거하는 걸 보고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 그렇게 했는데 지금 비가 계속 조금 조금 왔죠. 그리고 고객님이 근무하시는 환경이 조금 좋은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화이트펄 차량인데 어제 비가 왔죠. 이렇게 만져보면 조금 이미 벌써 철분 가루나 이물질 고착, 이렇게 제가 어제 비가 왔을 때 만지면서 테스트를 한 곳이에요. 자, 이런 경우는 피곤합니다. 신차 때야 뭐 탁송을 올 때 비를 맞았든 안 맞았든 입고되자마자 바로 유막 상관없이 탈지를 하죠. 탈지를 한다는 거는 우리 기름기를 치운다는 겁니다. 신차가 들어오면 세차 없이 보통 썬팅이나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옵션 하는 곳에서 그냥 직원들이 탈지제로 차를 닦습니다. 자, 차를 닦고 보통 탈지제로 이런 타올, 흔한 타올을 가지고 차를 닦죠. 닦고 나서 그냥 바로 유리막 코팅을 합니다. 그래서 유리막 코팅 경화 시간도 없이 바르자마자 닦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몇 달 만에 유리막 퀄리티가 날아가기도 하고, 문제는 유리죠, 유리. 제가 늘 강조하는 어제도 아반떼 16년식, 이 고객님은 제 개업 때부터 6년차 고객님이세요. 멀리 출장을 많이 다니시고, 제가 6년 전부터 유리 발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유리 스크래치 데미지가 일반 와이퍼 동작 데미지 이상으로 여기저기 유리에 스크래치가 많아요. 신차 때부터 유리 발수를 해놓으면 말 그대로 미끄러움이 차에 코팅이 되기 때문에 빗물도 그렇지만 뭐 운전 중에 뭐가 날라왔다 해서 비껴갑니다. 우리 사람 손에, 뭐 저는 손이 좀 엉망이지만 일을 해가지고 핸드크림을 자주 바르면 상처도 쉽게 안 나요.
건조한 상태에서 어디 부딪히면 피부도 잘 찢어지고 하듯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는 여기 보면 제가 이렇게 코로나 동안에 그 나무판에다가 인두를 가지고 새겨냈습니다. 자, 유리막 코팅 제품을 구분해서 AB로 구분하기도 하고 C로 구분하기도 하고 뭐 금액이 달라지는데 토탈 코트라고 있죠. 이게 신차 코팅에 바로 적용될 때가 있고 지금처럼 기본 외부 오염들을 전처리 작업하고 제거하고 가볍게 폴리싱을 하고 코팅을 할 때가 있고, 아니면 아예 오래된 차들을 광택 코팅을 할 때가 있고, 이렇게 해서 작업 구분이 차종에 따라 가격이 구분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포츠 utility vehicle하고 crossover utility vehicle, recreation vehicle, electric까지 구분을 하다가 가격을 조금은 비워놨어요. 시작가를 거의 뭐 이게 토탈 광택 코팅이잖아요. 타던 차를 하기 때문에 어떤 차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을 것이고 어떤 차는 없을 것이고 어떤 작업성이 달라요. 그래서 가격은 차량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비워둔 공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차는 제가 아침 일찍 시작하려다가 어제 비도 왔고 어제 하던 차도 조금 느슨하게 시작을 했고, 이 차는 내일까지 시간이 있는 차입니다. 사실은 작업자의 부담이 1, 2년, 10년, 5년 막 타다 온 차들보다 신차에서 얼마 되지 않은 차들, 제가 MQ4 소렌토 처음 났을 때 그 차가 코발트 블루인가 하여튼 파란 계열 차 고객님인데 아이 등원을 시켜주고 5월 6월인가 나무 밑에 주차를 2시간 했어요. 그때 그 큰 나무 밑에서 수액이 흘러가지고 엄청 뒤집어서 그 차가 왔었죠. 그 차도 이틀 작업했어요. 다 못 살리는 부분이 그런 데죠. 이렇게 외부 필러들, 그리고 스포일러가 아니고 위에 루프 장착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런 스포츠 캐리어 타입 틈새, 자, 이런 것들 오염됩니다. 이 차는 전체 유리 기본 유막 제거를 샌딩기를 돌리는 정도는 아니더라도 가볍게 수작업으로 빡세게 할 거고, 전면 유리는 집집에서 샌딩기를 돌릴 거예요. 이미 wiping을 했고, 그다음에 유리에도 전면이라서 이물질이 많이 앉거든요. 그리고 어제 밤에 비가 왔죠. 그 지붕은 다행히 선루프가 없이 돼서 전처리 작업하고 그 폴리싱으로 한번 지나가고, 자, 나머지는 마찬가지입니다. 신차에 출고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모든 부분 마스킹을 하는 작업이 너무 피곤합니다. 마스킹을 할 때 보통 제가 이 테이핑을 쓰는데요. 일반적인 타던 차들 마스킹은 그냥 뭐 어떤 데 가보니까 영상도 보고 그냥 대충 한 번만 해요. 어느 부분에. 근데 이게 신차죠. 그리고 6개월 미만의 수입차들도 제가 딜러한테 유리막 코팅 시공된 줄 알고 타다가 딜러가 거의 뭐 경기도 위쪽에서 수입차들을 많이 받아오죠. 그럼 했습니다 해놓고 안 한 거예요. 그러면 찾아갈 수도 없고 그게 뭐 법적으로 뭐 따지기도 그렇고 그래서 다시 오는 경우가 많은데 마스킹을 위험한 구간에는 두 번, 세 번을 합니다. 두 번, 세 번을 하고 그런 것들이 지금 신경이 많이 쓰여요. 자, 그래서 외부는 자, 이물질 제거를 하고 만지면 지금 벌써 손에 고착되어 있는 철분 이물감이 지금 2주 상간 안에 벌써 고착이 된단 말이에요, 차가. 이런 경우 타시는 분들이 돈을 아끼려고 그냥 출장 세차 스틱 그 명함을 보고 전화해서 아파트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느 디테일링 샵이나 세차장 가가지고 아, 이 차는 그냥 세차 빡세게 하고 철분 제거제 뿌려서 녹여내고 그냥 코팅하면 됩니다 라고 말을 해요. 우리가 디테일링 용어 중에 점착성이라고 어떤 시공할 부분의 범위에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코팅할 걸 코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게 잘 붙는다고 이렇게 경화도 잘 되고. 자, 그런 부분에서 고객님께 어제 설명을 다 드렸고, 그게 문제는 이 차가 이제 곧 5월이고 6월, 7월, 8월, 9월 이제 비가 계속 내릴 건데 비에 강한 차를 만드는 거죠. 비에 강한 차. 비가 왔을 때 발수 효과가 좋고 비딩이 좋아가지고 주차를 밖에 해놔도 괜찮고, 그리고 고객님이 직접 급할 때 DIY 셀프 세차장 가서 고압수를 가지고 쏘고 가볍게 양면 드라잉 타월로 닦아내고 그렇게 관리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할 겁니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작년부터인가 제 기억으로 현대기아 놈들이 기본 순정 매트를 제네시스 이상급 아닌 차들은 정말 싸구려를 올려요. 싸구려. 거의 뭐 이 두께감을 보고 만져보면 야, 이거 뭐 경차에 쓰는 건가? 경차에 쓰는 건가 할 정도로 기분 나쁘다 이거죠. 보통 차량의 제조 일자를 중고시장이나 이렇게 순정 매트나 안전벨트에 보면 이게 날짜가 있어요. 카페트 해가지고 백 코팅 되어 있다. 2024년 2월 23일 제조됐다. 이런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당근에 내가 하이브리드 코일 매트가 싸게 나 있는 걸 봤거든요. 그걸 픽업하라고 했습니다. 자, 운전석 볼까요? 자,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운전자가 일반적인 도시만의 운행을 하는 차가 아니고 산업 현장으로 간다. 그리고 산업단지로 간다. 플랜트 쪽으로 간다. 그러면 험해집니다, 차가. 그래서 저번에 차를 대놓고 스티커를 제거하는 소리를 듣고 갔을 때 다행히 도어 스텝 쪽에는 그래도 제거를 안 했다. 자, 이렇게 안 하는 거 좋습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많이 밟고 올라서는 곳이라서 이런 데가 기스 항상 나죠. 그래서 조금 차를 여러 번 사시는 분들은 보호 필름을 여기를 안 떼세요. 왜냐하면 이 구두발에 기스가 나잖아요. 그리고 protection 또 하는 부분들이 이런 데죠. 도어 트림 하단에 문을 조금만 열고 올라탈 때 이렇게 발에 다 친단 말이죠. 그래서 보면 도어 트림 보호할 수 있는 뭐 부직포 재질의 액세서리들을 부착해 오긴 하는데 도어 트림 플라스틱 성분이 제조되고 나서 뭔가 이물질이 있는데 이물질을 제거 안 하고 스티커 처리를 하니까 걔들이 오래 붙지 않는다. 자, 그런 것도 모르시니까 그래요. 자, 운전석 매트 기준으로 순정 매트는 일단은 바꾸라고 했고 버립니다. 자, 버리고, 그리고 신차 패키지 중에 신차 검수 세차라고 보통 있는 이유가 뭐냐면 차 안에 일단 이렇게 드러내 보면, 자, 제조일자 2024년 3월이죠. 그런데 4월 달에 차가 나왔어요. 차를 사면 이 비닐을 벗겨내야 됩니다. 이 비닐은 이 비닐이 어제 예약하고 가신 i40 왜건 수출형 2011년식인데 이 비닐이 그대로 고스란히 붙어 있더라고요. 이 비닐이 있으면 뭐 차를 관리 잘한 것처럼 뭐 보인다고 착각하시는 운전자도 계시고, 이게 있으면 오염이 덜 된다고 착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필요 없는 거는 벗겨내는 겁니다. 이거는. 이게 있더라도 어차피 비가 오는 날 장마 때 구두나 신발에 있는 물이 매트를 거쳐서 매트가 다 보호해 줄 것 같아도 어느 부분에 물이 흐르면 이런 쪽으로 흡수가 돼서 여기에 습기가 찹니다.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생기겠죠. 그리고 곰팡이가 생긴다는 것은 차 안에 냄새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는 외장관리 완전 신차가 아니죠. 이제 중고차 됐죠. 그 토탈 코팅 패키지로 가고 내부는 근테크 특수 장비 썬더해머건으로 찝찝한 오염들을 다 빼내고, 특히 근테크 썬더해머의 장점은 에어샌드도 있지만 어쨌든 고온 고압의 스팀 110도 120도 거의 120바입니다. 기계 압력이 이렇게 쏘면서 환경 호르몬 냄새, 그리고 그동안 얼마 동안 사용했던 어떤 이물질들 다 제거하고, 그리고 모래를 빼는데 직방이죠. 이거는 뭐 모래가 마사토 정도인데 그 산을 다니거나 하면 또 이런 오염들이 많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다른 특이한 사항은 또 이쪽에는 스티커를 안 뗐는데 악셀레터 페달, 이거 올간 타입이에요. 올간 페달 타입이에요. 올간 페달 타입 옆에서 발로 치니까 이거는 떼지 않았다. 자, 그리고 차는 한번 쭉 돌아보고 나머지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틀 작업입니다. 천천히 작업할 거예요. 그리고 보통 지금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일체형으로 지금 나오죠. 세단도 그렇고 스포티지, 투싼, 뭐 K5, K7, 현대기아차 이렇게 나오는데 보호 필름을 사실은 좀 붙여 놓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액정이 우리 스마트폰 액정 보호 필름 뭐 있지만 없는 경우로 사용하다 보면 스크래치가 많이 나고, 가장 그 차 안에 취약한 곳이 그거죠. 하이 글로시 재질.
보통 콘솔 쪽에 많이 놓고 많이 만지니까 스크래치가 자주 납니다. 자, 시트는 신차 때 한참 가죽 코팅이 유행했는데 이제 경기가 어려워지고 운전자분들도 주머니 사정이 어렵다 보니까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 하지만 신차 검수 세차 때 가죽 코팅을 못 하더라도 쉽게 말해서 레저 왁스, 가죽 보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재질의 케미칼류를 가죽에 발라 놓으면 아까 말했듯이 손에 핸드크림이 발리면 상처도 덜 나고 쉽게 안 나고 매끄럽고 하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도 나중에 마무리 작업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딜러가 해준 거는 결국은 여기 도어 엣지 필름, 보호 엣지 필름, 이것도 샵에 따라 다른데 운전자가 차를 받고 반대편을 잘 봐야 돼요. 반대편에 얘들이 급하게 하려고 이렇게 부착을 다 이렇게 제 손톱을 보세요. 손톱을 가지고 이렇게 부착을 끝까지 해줘야 되는데 안 하고 뜨는 경우도 있고, 저 얼마 전에 모하비 타시다가 스포티지를 바꾸신 여자 고객 것도 뒤쪽에 그랬거든요. 이런 것도 잘 보시고, 도어 캐치 쪽에는 그래도 사각 필름은, 보호 필름은 해줬네요. 또 주유구 같은 경우는 기본인데 안 해주고, 그 지금 차를 살 때 보면 그렇습니다. 뭐 버텍스가 루마 썬팅 회사 중에 또 최고 브랜드라고 이렇게 브랜드가 돼서 나가는데, 썬팅 작업 후에 사실은 며칠 있다가 검수 세차가 들어와야 되죠. 왜냐하면 제 친구도 네비하우스라는 뭐 블랙박스 썬팅 샵을 운영하지만 작업을 하다가 훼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썬팅 작업자가 심지어는 벤틀리 차를 썬팅 작업하면서 이런 데를 스크래치를 내는데 뭐 200만원, 300만원을 물어줬다. 자, 그런 것도 있고, 자, 신차를 받아놓고 며칠 안에 이렇게 검수세차를 하라는 이유가 차의 언밸런스, 부조합, 그리고 조립 불량 그런 것들. 가장 수입차 중에 많은 거 포드 한참 유행했죠. 5년 전에 포드 다음에 일론 머스크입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신차 트렁크 갭 밸런스가 안 맞아요. 이쪽은 2mm가 뜨는데 이쪽은 5mm가 뜬다. 아니면 닫힐 때 여기를 긁고 닫힌다. 자, 이런 것들 운전자는 모르는 거죠. 운전자는 그 차가 갈수록 편리해지면서 자동화 되는데, 이게 수동화 될 때의 어떤 무게감이나 자동화 될 때의 무게감도 또 다르고 이게 다릅니다. 자, 한번 닫아 볼게요. 밸런스 맞는지. 자, 단차 갭을 자, 여기부터 어라운드로 이렇게 쭉 보면 그래도 일자로 쭉 가죠. 자, 여기는 자, 이렇게 쭉. 자, 제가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두 달 전에 제 친구가 롯데 렌트카 스포티지 하얀색을 사왔어요. 그런데 오른쪽 왼쪽 갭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났다. 예, 그런 것들, 금수 세차를 일찍 하는 이유, 그리고 선택 시공이나 패키지 작업하기 전에 이미 금수 세차를 해가지고 차량의 찍힘, 도장 불량, 도장 불량이 가장 나오는 부분이 안쪽이에요. 안쪽 힌지, 도어 힌지 쪽에도 제 6년차 고객 K3 GT 고객님도 그때 첫 세차를 왔을 땐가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보다가 발견을 했어요. 이 안에 도장이 덜 된 거야. 그 남색깔인데 자세히 보니까 철판 색깔이 보였어요. 도장 불량이거든. 자, 그런 것들. 그리고 예전에는 자동차에 대해서 데모들을 많이 했죠. 그러면 라인이 스톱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자동차 공정이 데모가 시비가 끝난 다음에 업무 복귀를 해서 하는데 지가 하던 일을 몰라. 까먹었어. 그래서 나중에 볼팅이 시트 볼트가 제가 예전에 보니까 조립 안 된 것도 봤고, 그리고 어디 하나가 헐렁헐렁 하든지 휠하우스 안쪽에 캡 이런 것들 덜 꽂혀 나오든지 한 개가 안 꽂혀 나오든지 그런 경우들을 봤습니다. 자, 그래서 새 차를 구입했다. 너무 기분이 좋고 인생 첫 차다. 기분 좋습니다. 항상 많은 정보를 잘 보시고 어떻게 하면 미리 오염을 예방하고 그리고 좀 더 내 차를 깔끔하고 오래 유지할 수 있을지 정보 공유를 하시고 바로 할 수 있는 유리발수 코팅, 유리막 코팅, 신차 토탈 패키지, 가죽 시트 코팅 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형편에 따라 맞는 견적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차를 어떻게 하면 더 관리를 잘하는 것도 설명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차는 점심 먹고 시작해서 내일까지 일을 하고 그 코팅 마무리까지 하고 검수 마무리하고 실내 스팀 딥 클리닝하고 실내 드레싱하고, 자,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흐리지만 며칠 동안 또 비가 온다고 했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항상 빗길 안전운전 하십시오. 고맙습니다.